이사업체에서는 차량마다 적재물 배상보험이라는 보험이 들어져 있습니다. 이천만 원, 많게는 뭐 일억, 이억까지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, 저희는 차량 한 대당 일억, 이억 정도, 요즘에 비싼 가구나 가전이 많기 때문에 보험이 들어가 있고, 근데 실제로는 파손이 일어나면 이렇게 보험 처리가 생각보다는 잘 안 됩니다. 물건이 아예 그냥 박살이 나버리든지 화재가 일어나서 아예 불타버리든지 이런 경우는 비용 처리하기가 굉장히 쉽고, 어, 단순히 스크래치 난다든지 조금 찍힌다든지 이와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다 이사업체에서 사비로 들여서 처리를 해드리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입니다. 보험 처리가 생각보다 안 되는 경우가 많고, 어, 그리고 보험 처리를 한다고 해서 가전이나 가구가 새 가구나 가전이 아니기 때문에 감가상각이 생각보다 많이 이루어집니다. 보험사에서 나오는 경우는 그 비용을 다 따지고 해서 생각보다 그 비용을 못 받는 경우가 어, 대다수라서 통상적으로 이사업체에서는 대부분 다 사비로 들여서 비용을 어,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